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야훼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에 함께 묵상하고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표제 첫머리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 지은 시라고 적혀 있죠. 여기서 아비멜렉은요, 블레셋 왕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블레셋 왕 아기스를 지칭하는데요, 일반적인 왕의 칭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는요, 이 다윗이 사울 왕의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피해 도망가는데 그 첫 번째로 도망간 땅이 블레셋 땅이었습니다. 그 땅으로 피신하는 내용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블레셋 땅에서 다윗은 엄청난 장수를 물리쳤습니다. 그게 바로 골리앗이었죠. 그런데 다윗은 이제 이스라엘 왕으로부터 살해 위협을 피해 어쩔 수 없이 자기의 원수가 되는 그런 블레셋 땅으로까지 피신하게 되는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멘. 다윗의 전력을 이미 알고 있는 블레셋 장군들은요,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두려움을 느낀 다윗은 순간에 지혜와 기지를 발휘해서 어떤 척하나요? 미친 척하면서 간신히 그 자리를 피해 도망하게 되죠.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느꼈던 그 감정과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어떠했을까요? 사울왕을 피해 도망한 곳, 어쩔 수 없이 원수의 땅인 블레셋 땅에서마저 그 땅에서도 몸둘 곳 없고 도망쳐야 하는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고 또 마음속에 낙심할 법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상황에서요, 자신이 무사히 도망치며 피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응답이라고 고백하며 오늘 이 시편 삼십사 편을 노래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시편 삼십사 편의 배경이 되죠. 그 첫 고백을 시편 삼십사 편 사 절과 칠 절에서 다윗은 각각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내가 야훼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야훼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아멘. 악의 무리에서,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하죠. 다윗은 야훼 하나님으로 인해 두려운 상황에서 건짐받았습니다. 악한 이들의 둘러싼 상황에서도 건짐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찬양하죠. 이렇게 시편 삼십사 편은요, 다윗 자신이 기도응답을 받은 벅찬 체험을 간증함과 동시에 그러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대한 찬양을 권면하는 지혜시적인 성격의 찬양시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에게는요, 어려운 때마다 체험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목동의 시절부터 다윗은 철저하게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신 은혜를 체험한 자였습니다. 그 놀라운 체험이 그로 하여금 더욱 누구를 찾게 하나요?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시편에서 많이 노래하냐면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삼십사 편에 다윗이 맛보고 경험한 그 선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도 한번 간절히 이 말씀에 의지해서 나는 어떠한 체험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며 묵상하고 소망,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너희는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팔 절에서 다윗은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라고 권면합니다. 다윗이 맛본 하나님의 선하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개역개정에 선하심이라고 적혀 있는데 히브리어로는 토브라는 단어로 쓰여 있다고 합니다. 이 토브라는 단어는 모든 좋은 것, 친절함, 행복함을 표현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의 선하심은요, 야훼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삶에는 좋은 것, 때로는 친절하게, 때로는 유익하게 경험되는 것들을 하나님의 선하심이라고 말하죠. 그 선하심을 다윗은 어떻게 하라고 또 표현하나요? 맛보라 라고 표현합니다. 마치 음식을 먹어봐야 그 맛을 분별하고 알듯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철저하게 경험하고 분별할 것을 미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체험하라고 권면합니다.
요즘 음식을 볼 때, 먹을 때 우리가 보여지는 음식의 모양과 이미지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래서 젊은이들은 음식점 가서 음식 나오면 처음에 하는 게 뭘까요? 숟가락하고 젓가락 안 들죠. 네, 사진기부터 듭니다. 그래서 요즘은 같이 음식점 갔을 때 먼저 풀면 싫어해요. 혹시 이 말을 해야 되죠. 사진 찍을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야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만 그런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보기에 좋은 것, 이쁜 것들은 담더라고요. 음식뿐만 아니라 커피숍을 가도 커피도 라떼도 그냥 나오지 않잖아요. 되게 이쁜 모양으로 해서 나오잖아요. 그것들 찍어서 담아둡니다. 집에 가서 보진 않아요. 담아만 놓죠. <laughs> 왜 일전에 어떤 오티티 프로그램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흑과 백의 이미지를 상징하며 흑백 요리사라는 요리 대결을 하는 요리 경연 프로그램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경연 내용 중에 심사위원이 어떤 요리사의 아이덴티티, 스토리, 사회적 배경 등은 완전히 배제하고 오로지 공정하고 온전한 맛의 평가를 위해서 눈을 가리고 음식을 맛보는 장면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밈으로도 많이 했죠. 오로지 미각으로만 좋은 음식을 평가하겠다는 취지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았죠. 보는 것으로만 현혹되지 않겠다라는 의도가 거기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장면에 많은 또 논란이 있긴 합니다. 근데 어쩌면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내가 직접 맛보고 경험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냥 보기에만 좋은 것, 아, 저 맛은 맛보지 않아도 알 것 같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질지도 모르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직접 경험하는 것, 저는 삶 속에서 체험하는 이 체험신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순복음의 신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마음으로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는가가 우리의 삶에 늘 중요합니다. 이것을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를 맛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계속적인 저는 진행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우리 이랬어요. 예전에는 이런 은혜가 넘쳐났는데, 미어 터졌는데, 기도만 해도 응답받았는데, 손만 얹어도 귀신이 나갔는데, 우리 집에서 예배드릴 때 꽉꽉 찼는데, 뭐 이런 것들. 저 계속 교회 갔어요. 매일 교회 갔어요. 이런 예전에, 일전에, 그땐 그랬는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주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과거형의 고백은요, 마치 눈앞에 음식이 있는데 그 이미지만 보고 음식의 향만 맡고 정작 맛은 보지 못하는 것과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의 기쁨과 즐거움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에 있습니다. 먼 발치에서 구경꾼으로 보는 것은 눈으로만 보고 코로만 맡, 코로만 냄새 맡고 끝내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 맛을 보듯 주님과 대화하며 그리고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갖는 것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물어보고 깨달을 때까지, 내가 느낄 때까지, 누릴 때까지 계속적으로 곱씹는 것과 마찬가지죠. 다윗은 그 만남과 교제까지 나아가는 노력을 팔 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기 위해 그에게 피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의 피하다의 의미는요, 단순히 우리가 떠올리기에는 뭐 도피하다, 피난하다라는 의미로 생각하겠죠. 그러나 히브리어로 쓰인 이 피하다에는 신뢰하다, 소망을 가지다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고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 도피하고 피한다는 것은 단순히 위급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몸을 피하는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며 믿고 소망한다는 신앙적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래요. 그러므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노력과 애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맛볼 줄 믿습니다. 그분의 선하신 은혜를 맛보기 위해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을 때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로 다윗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구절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성도들아, 야훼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구절에 다윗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면합니다. 다윗은 참 이 경외하라는 표현을 시편에서 많이 쓰죠. 경외는 단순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 전지전능하심을 깊이 인정하며 인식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다윗은 블레셋 아기스 왕 앞에서요, 자신의 정체가 들통났을 때 순간적으로는 두려웠겠죠. 어찌 안 두려웠겠습니까? 또한 당장 자신을 알아본 블레셋 여러 장군들에게 붙잡혀서 과거에 행한 일과 더불어 죽음의 위기 앞에 놓이게 되었기 때문에 두려웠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순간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내가 지금 느끼는 두려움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분이 내 뒤에 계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함께 했을 겁니다. 비록 인간적인 방법으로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쳤다고 하는 땅이 원수의 땅인 블레셋이었죠. 어리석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금 그러나 다윗은 이 선택이 실수였음을 금세 깨닫게 되죠. 내가 이 죽음을 피해서 저 땅으로 피하면 살 것이다 라는 생각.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순간 다윗은 깨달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이 인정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삶의 위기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 때로는 나의 생각이 필요하죠. 의지도 필요하고 경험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내 곧 그것 또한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아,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 라고 선택했다면 다시 돌이키고 깨달아야 됩니다. 회개해야죠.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저조차도 날마다 고백합니다. 주님, 저 너무나 부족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오늘 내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십니다라고 기도합니다. 그것이 예배의 단에 올라올 때뿐 아니라 내 일상의 삶에서 누군가와 만날 때, 그리고 내가 주님이 내, 나의 선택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아, 역시 나는 부족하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고 고백하는 거죠. 이러한 고백들을 통해 하나님은 부족함 없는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아, 그래, 네가 내가 필요하구나. 내가 인도해 줄게 라는 것들. 오늘 구절에 다윗이 고백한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라는 고백은요, 이 말씀을 떠올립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 다윗이 고백한 말씀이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고백을 통해 나는 부족하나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내 삶을 인도해 주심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이 목자 되어 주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부족함 없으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 새벽의 기도의 시간뿐 아니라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유념할 것은 이 부족함 없음이 단순히 내 물질의 풍요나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끊임이 없이 채워진다라는 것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항상 경외한다라고 고백하며 부족함 없다라고 고백한 것은요, 그가 목동의 삶이든 쫓기는 삶이든 왕으로 세워지는 순간이든 흔들림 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깊이 인식한다는 태도가 항상 갖추어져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 삶의 여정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유해도 부족함이 없고 부족해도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쫓겨도 부족함이 없고 쫓기지 않는 삶을 살 때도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 안의 평안입니다. 부유해도 평안해야 되고 부족해도 평안해야 되고 아프지 않아도 평안해야 되고 아파도 평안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씀 아닐까요?
이러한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세상의 불안과 유혹, 흔들리지 않은 많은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타협하지 않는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요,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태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절 십삼 절에만 초점을 맞추죠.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그 앞의 내용이 필요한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형편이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비천하든지 풍족하든지 모든 삶 속에서 견디며 만족하는 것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감당해낼 힘이 있다라고 고백하죠. 그것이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성령이 주시는 힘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의 태도이며 만족이라는 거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해 만족하며 부족함이 없는 삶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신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십 절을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십 절에 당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힘 있는 동물을 비유로 듭니다. 그게 바로 젊은 사자죠. 그러나 아무리 젊은 사자라고 하더라도 굶주릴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젊은 사자도 사냥에 실패하거나 한계를 경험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능력과 지위, 지식, 경험의 한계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젊은 사자의 영역이 나를 궁핍하게 처하게 되는 것을 경험한 적 없으십니까? 채워진 것 같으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어떠한 상황과 조건에서도 마르지 않는 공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 마르지 않는 공급원이 오직 하나님을 찾을 때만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찾는다라는 단어, 히브리어 단어 다라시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다라시의 히브리어 단어의 의미는 묻다, 요청하다, 상담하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것입니다. 요청하는 것입니다. 상담하는 것입니다. 친교를 나누는 것입니다. 다윗은 계속적으로 일관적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경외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라고 계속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을 찾는 자는 곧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렇듯 항상 하나님과 대화하듯 교제하는 것을 사모하였죠.
우리는 그 동행하며 교제하는 자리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아 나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선택한 게 아니죠. 비가 와도 성전으로 새벽을 깨우며 이 자리로 나오는 것이야말로 아, 하나님을 찾는 구체적인 행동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 그 자리로 젊은 사자가 자기 힘으로 찾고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강력한 공급원, 은혜와 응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찾는 행동 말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예수님 생명의 떡이시래요. 주리지 않게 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대요. 단 전제 조건이 뭐라고 하죠? 내게 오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내게 오는 자. 예수님께 오는 자만이 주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결코 주리지 않는 생명의 떡이 되시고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주님께로 우리는 이 새벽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로 오라고 해야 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이, 내 이웃이, 내 공동체가. 바로 이것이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로 채워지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십 절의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한 의미를 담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낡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책에는 이 삼십삼 편 십 절에 연필로 이천칠 년 팔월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가 저에게 청년의 시절에 무언가를 결정해야 하는 시기였거든요. 그럴 때 막 예배 자리를 찾았던 때였습니다. 그때 너무 예배가 갈급해서 뭐 청년 때 금요철야뿐 아니라 뭐 학교 다니고 하니까 새벽은 잘 못 일어났잖아요, 청년들이. 수요 저녁 예배가 있었어요. 그 수요 저녁 예배에 늘 빠지지 않고 나아가서 막 기도했던 때였습니다. 그때 기도하다가 받은 말씀이 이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 말씀이구나. 젊은 사자는 궁핍하다 할지라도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가지고 있는 펜을 꺼내서 그 연도와 그 월만 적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간직하고 싶어서였죠. 가장 혈기왕성하던 이십 대의 끝자락에 마치 젊은 사자 같지만 삶의 모든 영역에서 무엇 해야 할지 몰라 영혼육이 갈급하고 굶주리던 때였습니다. 세상을 찾고 사람을 찾고 환경을 찾고 두드리기보다 하나님만을 찾으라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그 말씀 때문에 제가 그 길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을 볼 때마다 떠올려집니다. 결코 잊어버리지 않는 말씀도 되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내 길을 찾게 하셨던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말씀이죠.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제가 경험하고 수없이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그때마다 그 해마다 그 시간마다 생수처럼 공급해 주셨던 레마의 말씀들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 말씀들이 한 절만 아니라 한 편만 아니라 때마다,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때로는 목사님의 말씀으로, 때로는 내가 성경을 통독하다가, 때로는 내가 묵상하다가, 때로는 내가 어떤 방송을 듣다가 나도 모르게 귀에 긁혀지고 내 심정에 박히는 레마의 말씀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부족함 없는 공급원이 되어 채우셨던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 경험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요, 이십 편 삼십사 편에서 자신이 블레셋 아기스 왕 앞에서 목숨을 잃을 뻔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부족함이 없는 삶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된다라고 시편 삼십사 편에서 노래합니다. 사실 다윗은 이 노래를 고백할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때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사울 왕에게로부터, 그리고 블레셋 땅으로부터, 그리고 자신이 숨어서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했던 모든 공간으로부터 도망치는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의 마음 안에는 그 무엇보다 평안함이 필요했죠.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연약해지지 않았고 하나님을 돌아보고 찾고 또 찾았던 것이죠. 비록 내 몸과 내 육신과 내 환경은 도망자의 인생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찾으니 하나님 안에서 머물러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환경에선 도망하였으나 하나님 안에서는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머물러 있는 자가 된 것이죠. 가장 안전한 곳이 되어 보호해 주시는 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부족함이 없는 분이 내 안에 있음을 가장 어려운 때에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혹시 참된 평안과 만족함을 누리기보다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미래가 불안하여 연약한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맛보고 계신가요? 세상에서 보이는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들을 맛보고 좋다고 여기고 계시진 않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계십니까? 우리 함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를 함께 다시 고백해 봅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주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 어떠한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부족함 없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께 이 새벽에 우리가 간절히 찾고 또 찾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은혜 안에 머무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이 새벽에도 주님께로 피하듯 나아왔습니다. 주를 경외하며 간절히 찾고 또 찾습니다. 주님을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주시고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하신 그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그 말씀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갖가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아픈 몸, 병든 마음 긍휼히 여기시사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문제와 장막의 문제와 사업의 문제와 자녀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오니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수능과 취업의 문제를 앞두고 기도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빈손으로 오지 않고 귀한 물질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삶 속에서 주의 이름을 전하며 복음 전하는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